될 정도로 따뜻하다가 갑자기 추워져서 요즘은 조금 당황될 정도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가운데 있음을 믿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우리 하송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복주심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김천 남신도 연합회 주최로 지난주에 우리 교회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조혜련 집사님의 간증을 지난주간에 금능교회에서 들었습니다. 그 간증을 들으면서 뭐 그 간증뿐만 아니라 다른 간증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간증을 들을 때마다 느끼는 것은 어떤 사람이든 어떤 길을 가는 사람이든 또 무슨 일에든지 다 굴곡이 있고 잘 될 때와 잘 되지 않을 때가 늘 함께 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의 자서전을 읽어보든지 누구의 간증을 듣든지 어떤 일의 진행을 보든지 간에 모든 것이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르막일 때의 처신과 내리막일 때의 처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그 사람과 그 일의 성패가 좌우되고 결국 그 사람의 사람됨도 결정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수많은 사람들이 오르막을 만났을 때 자신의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으로 인해서 교만해지기는 쉬워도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어려운 이들을 배려하며 정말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과 공감하는 경우는 참으로 드뭅니다. 하지만 자신이 내리막을 만났을 때 그때 내리막인 상황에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깨닫고 오르막일 때 준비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그래서 예로부터 많은 지혜자들이 모든 것이 잘 될 때 교만하지 말고 어려운 이들을 도울 줄 알며 또 혹시 모를 어려움이 있을 것을 미리미리 대비하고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들 때 스스로 자신을 지키며 바른 길을 가면서 낭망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면 또다시 오르막을 만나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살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도우실 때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바른 길을 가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내 것이, 내 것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어놓은 줄 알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는 섭리 속에서도 우리에게 어려운 일들이 닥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어려운 일들이 닥칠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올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닥칩니까? 왜 이런 어려움이 나에게 생깁니까? 하면서 불평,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 고난과 이 어려움을 넘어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생각하며 자신이 해야 할 일, 그리고 스스로 나아갈 바를 생각하고 하나님께 여쭈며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신라의 이십구 대 왕은 태종무열왕입니다. 우리가 흔히 김춘추라고 알고 있는 왕이지요. 그는 어머니는 천명공주고 아버지는 신라 이십칠 대 진지왕의 아들인 김용수 왕자였습니다. 그 사이에서 태어났으니까 왕족과 왕족 사이에서 태어나서 그는 성골인 왕족이었습니다. 신라의 신분제도에서 골품제인 그 최상위의 왕족인 성골로 태어나서 왕실의 교육을 받으면서 성장을 했는데 그에게 환란이 닥칩니다. 그의 할아버지 진지왕이 이 나라를 잘 다스리지 못했다고 해서 그만 폐위됩니다. 그리고 폐위됨과 동시에 그 할아버지가 왕이 아닌 자리, 그리고 성골이 아니라 진골로 이 골품이 한 단계 강등이 됩니다. 그러니 할아버지가 강등되니까 아버지도 강등되고, 아버지가 강등되니까 본인도 성골에서 진골로 강등이 돼서 궁궐에서 살지 못하고 궁 밖으로 쫓겨나서 사저에 지내게 되고, 한때는 왕위 서열 일, 이 위를 다투던 사람이 이제 왕위 계승 서열에서는 한참 멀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보통의 사극이나 역사에서는 이쯤 되면 자포자기에 빠져서 음주 가무에 스스로를 망치다가 사약받고 요절하는 것이 대부분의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김춘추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포자기에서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처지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앞날을 차근차근 준비합니다. 신분이 강등되고 궁에서 쫓겨날 뿐만이 아니라 왕위 계승서열에서도 한참 뒤로 밀린 그의 환란은 오히려 김춘추 자신에게 미래를 준비하고 좀 더 넓은 시야와 외교적인 식견을 가지게 되는 초석이 됩니다. 그 어려운 가운데 김유신을 만나게 되고 또 화랑들과 교류하면서 훗날 자신과 뜻을 같이 할 세력을 얻게 되었고, 그가 겪은 어려움과 궁 밖에서의 생활이 무엇보다도 신라의 바닥 민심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그에게 가지게 했고, 또 궁 안에서 자랐다면 하지 못했을 외국 유학도 다녀오면서 외교적인 식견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그가 겪었던 어려움으로 인해서 그는 왕위에 진골 출신으로 최초로 왕위에 오를 수 있었고, 그때 당시에 백제와 고구려의 안팎으로 어려움을 겪던 신라를 통해서 삼국을 통일하는 통일신라를 이룰 수 있게 됐습니다. 어려움을 겪지 않았다면 그는 오히려 왕이 되지 못하거나 자신의 조부처럼 잘못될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오히려 어려움을 통해서 더 성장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삶은 애굽의 왕궁에서 왕자로 사십 년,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사십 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이스라엘의 민족 지도자로 사십 년, 그렇게 총 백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왕궁에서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고 가장 좋은 교육을 받고 그렇게 왕자로 살아가던 사십 년에 비하면 미디안 광야에서의 사십 년의 세월은 어찌 보면 참으로 비참하고 궁핍하고 의미 없는 삶과 같은 그런 세월로 다른 사람들의 눈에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에게 미디안 광야에서의 사십 년은 결코 낭비나 헛되이 시간만 보낸 세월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는 동안 자신의 왕궁에서 왕자로서는 절대 배울 수 없었던 광야에서의 생존법과 생활 양식뿐만 아니라 겸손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의 사십 년 세월 동안 모래 폭풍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지, 오아시스의 위치는 어디인지, 또 자고 나면 바뀌는 사막의 지형을 어떻게 읽어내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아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어려운 시간, 궁핍한 가운데 지내야 하는 광야에서 중요한 것이 정말 무엇인지, 광야에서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광야를 지나는 이에게 도움이 되는 모든 것들을 그는 그 사십 년의 세월 동안 하나하나 배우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광야 생활을 처음 경험하게 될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누구도 그것을 아는 이도 경험한 이도 없었습니다. 애굽의 비옥한 땅에서 고된 노동을 하면서 그저 노예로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혼자였지만 궁핍했지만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았지만 혼자서 먼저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삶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를 잘 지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실제 삶으로 체험하며 배우고 익히게 된 것이요, 이 양치기의 생활을 통해서 자신이 특별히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 하는 겸손도 배우게 된 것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 인생의 어려운 길을 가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 가지 아쉬운 삶을 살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이들의 삶은 모세와 같은 이 미디안 광야의 지점에 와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혹시 나의 잘못된 생각이나 나의 죄에 빠진 생활 방식이나 나의 순종하지 않는 신앙생활이나 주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거나 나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까지도 우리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그러했듯이, 김춘추가 그러했듯이 어려움이 나를 파멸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죄로 인해서 어려움이 왔다면 회개함으로 믿음이 더 깊어질 수 있고, 죄 없이 고난이 왔다면 그 모든 어려움을 통해 우리는 모든 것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의인이 고난당하는 이야기의 대명사 욥의 이야기입니다. 욥의 이야기는 고난을 통해 욥이 더 성장하고 더 은혜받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며 더 큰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욥이 의인이요 누구에게나 칭송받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한꺼번에 수많은 사고와 환난이 닥칩니다. 열 명이나 되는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죽습니다.
양과 나귀와 소와 낙타 이런 것들이 수천 마리씩 손으로 꼽을 정도가 되었지만 하루아침에 그 모든 재산들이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돌보고 또 욥에게 충성하던 종들마저도 하루아침에 다 사라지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거기에 나중에 자신의 본인의 몸까지도 여러 가지 악한 질병과 종기로 고난받는 어려운 상황에 처합니다. 오죽하면 욥과 함께 살았던 욥의 아내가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심각한 고난에 욥은 직면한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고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라 고백하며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했을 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며 순전한 믿음을 지켰습니다. 거기에 멀리서 온 친구들까지 자신을 질책하고 핍박하며 욥의 생각이 잘못되었을 뿐만 아니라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을 것이니 회개하라고 자신을 정죄함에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친구들의 잘못된 생각과 질책에도 그는 자신을 지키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온전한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고난이 마치 은이나 금을 연단하는 것 같이 이 모든 일이 끝난 뒤에는 자신도 정금, 순금같이 나오리라 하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마침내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자신의 순전함을 지킨 욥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으로 함께 하셔서 그의 모든 것이 갑절의 복을 받는 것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참으로 큰 시험을 주셨습니다. 바로 백세에 얻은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속마음이 어떠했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 확실히 알 수 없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삭을 부활시키실 것을 믿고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부활시키실 것을 믿었다 할지라도 아들을 죽여서 번제물로 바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요 감당해내기가 어려운 시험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그 시험을 잘 이겨냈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은혜와 복을 약속하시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통해서 성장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어려움과 시험 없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냥 복을 주시면 안 되는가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고난의 시간이 어찌 보면 시간과 노력의 낭비가 아닌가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복을 많이 받아도 그것을 감당할 그릇이 되지 못하면 결국 큰 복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신문에서 가끔 로또를 맞았던 사람들이 불행하게 되는 이야기들도 가끔씩 읽습니다. 정말 성실하게 바르게 살 그릇이 되어 있는 사람에게 로또라는 행운이 찾아오면 그것은 그 사람을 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구가 되지만, 그런 그릇이 되지 못하는 사람에게 갑자기 많은 물질이 주어지면 결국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은 더 깊은 수렁과 좋지 못한 길로 가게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하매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서분석을 업신 여겼도다. 아멘. 여수룬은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별명으로 불리는 이름입니다. 가나안을 차지하고 잘 살게 될 때 자신을, 자신의 길을 지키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발로 차버리신다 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어려움이 우리를 파멸시키는 것 같지만 어려움이 우리를 정말 고통스럽고 괴롭게 하고 우리가 바른 길 가지 못하게 하는 것 같지만 어려움 가운데 자신을 지키는 사람은 백 중에 아흔이 넘지만 풍요함 가운데 자신을 지키는 사람은 백 명 가운데 한 명이 될까 말까 하다는 탈무드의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우리가 복을 받아 누려도 그것으로 어려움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잘 누리며 스스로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시고 연단하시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통해 성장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또한 고난을 통해서 지금의 나의 그릇을 더 크고 더 넓고 더 깊게 만들어서 더 크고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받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연단과 고난과 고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고난 없이는 영광이 없습니다. 고통 없이는 승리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이 없이는 부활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더 큰 복과 더 큰 은혜와 더 놀라운 사람을 위해서 고난과 고통은 그릇을 준비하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나 뜻과는 다르게 사람이 먼저 자신의 능력과 생각과 방식으로 그 모든 일들을 처리하거나 복을 억지로 받으려 하면 결국 어려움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약속하셨지만 처음 자신, 자손을 약속하신 이후에 이십오 년이 걸려서야 이삭을 얻습니다. 이삭을 얻기 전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자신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방식으로 아들을 얻기 위해서 요정, 여종 하갈의 몸을 이용해서 이스마엘을 얻습니다. 하지만 이 아들 이스마엘로 인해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여러 가지 마음고생을 하고 결국에는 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함께 내쫓는, 광야로 내어쫓는 비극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의 후손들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삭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 근동 지방을 세계의 화약고라는 별명으로 불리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계획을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그릇이 만들어지지 않았음에도 성급하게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방식으로 일을 진행하다가 오히려 어려움의 싹을 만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는 낭비라는 것이 없습니다. 욥의 시험 가운데 그의 믿음과 친구들의 책망 앞에서도 의연하게 자신의 믿음을 굳건히 하며 죄에 빠지지 않으므로 욥은 하나님의 진정한 위엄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고 온전히 순종하며 세상 모든 것에 대한 지혜와 지식과 은혜를 받는 귀한 믿음의 자녀, 하나님이 이끄시는 자로 다시 한번 더 크게 더 넓은 지혜와 믿음으로 우뚝 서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욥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광야의 사십 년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끌어갈 지식과 경험과 지혜를 얻었고 자신의 힘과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던 그 왕자 시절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믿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는 온전한 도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시험을 받기 전에 창세기 이십이 장은 이 일 후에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바로 브엘세바에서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과 그의 군대장관 비골이 찾아와서 아브라함과 조약을 맺은 일을 그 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자기가 사는 곳에서 아무리 우물을 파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계속 우물을 빼앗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그가 점점 강성해짐으로 오히려 블레셋의 왕이 이제는 찾아와서 불가침 조약을 맺자고 하는 상황이 됐을 때 우물을 빼앗겼던 일을 언급함으로 아브라함은 자신이 판 모든 우물들에 대한 권리를 확실하고 온전하게 확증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얻은 기쁨과 자신감이 아들을 바칠 수 있는 믿음의 원동력이 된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은 그 일 후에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물을 빼앗기던 그 어려움, 그 고난이 결국 그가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시간이었던 것이요, 복을 받을 그릇을 만드는 시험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은 바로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애굽 땅에서 압제를 당하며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모세를 준비시키시고 그를 불러 사명을 주시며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의 본문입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하셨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 선포하셨고, 그 일을 위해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겠지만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으로 애굽 땅을 치신 후에야 그들을 내보낼 것인데, 그냥 애굽 땅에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의 금과 은과 온갖 패물과 의복과 각종 물품을 받아 가지고 나가게 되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의 자손들이 번성하고 강하여지도록 준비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번성으로 인해서 애굽인들은 근심할 정도였다고 출애굽기 일 장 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대의 강대국인 애굽의 품 안에서 당신의 선민인 이스라엘이 큰 민족을 이루며 자라도록 애굽을 보호자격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어느 정도 이스라엘의 번성을 이스라엘이 번성하여 자라고 나자 애굽인들에게 어려움 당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사 모세를 준비시키시고 출애굽을 이끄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그때그때 되는 대로 임기응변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대로 이루어질 것이요, 그렇게 이루어졌음을 오늘 우리의 본문은 미리 예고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며 애굽인들의 많은 재물을 얻어서 나옵니다. 애굽에서 고난 가운데 번성한 탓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이스라, 정복하고 다스릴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숫자로 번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낭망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보기에는 어떠할지 몰라도 모든 것이 완벽하고 낭비가 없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만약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생각나게 하시면 회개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온전한 행복과 은혜와 사랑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혹시 나의 마음이 산산이 부서졌다 해도, 나의 삶과 생각이 현실로 인해서 완전히 메말라 버렸다 해도 하나님은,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며 어려움 가운데 길이 없고 끊어진 가운데도 새 길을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어려움에, 고난에, 문제에 지지 말고 나는 알 수 없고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 대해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이끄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인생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님은 내가 생각하는, 내가 계획하는 이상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귀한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하나님의 계획을 의지하고 믿으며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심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주님의 그 계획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가 보기에는 어려움이요 의미 없는 시간이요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우리를 연단하는 시간이요 우리에게 더욱 크고 넓고 많은 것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가는 시간인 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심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